레전드 찍은 베리피케 닝닝이 포카를 매입을 했어요. 아마겟돈 포카고요. QQ뮤직 포카인데 0.4에 빠른 구매로 매입을 했습니다.
I don't need a man, just accessories. Yeah, you look so good standing next to me. Next best thing, I need dopamine. That dopamine, it's that dopamine. Yeah, I need that dopamine. Won't let you get too close to me. 솔직히 난 잘 몰라 이런 없이 흘러 눈물이.
CDP 앨범을 개봉할게요. 스친한테 나눔을 받았습니다. 완전 lucky vicky잖아. 제가 좀 사용은 해봤고요. 이렇게 CD랑 이렇게 CD 플레이어랑 이제 CD가 들어있고, 그 다음에 가사지 들어있고, 사용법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스티커 이렇게 들어있고요. 여기 이제 포카. 포카는 저멤 다 줍니다. 카리나, 민정이, 지젤이, 닝닝이, 그 다음 단체 이렇게 줍니다. 완전 럭키 비키. 진짜 이거 CD 플레이어 진짜 꼭 사세요. 마이 아니어도 솔직히 구매해야 돼. 그럼 안녕. 후시 녹음을 할게요. 저는 아마겟돈 팝업 중에서 포카가 네일 스티커가 가격도 괜찮아서 10,000원 두 개를 민정이랑 그다음 닝닝이 구매했습니다. 진짜 민정이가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닝닝인데 민정이 것도 구매했어요. 그리고 닝닝이 것도 까볼게요. 아, 진짜 예뻐요. 꼭 사세요. 약간 폰으로 찍어서 좀 초점이 안 나가요. 죄송해요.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. 그럼 패친이랑 왜 인형을 제 키친에게 싸게 드렸어요. 원래 제가 키친이 너무 뒤집게 남아있는데 그 배송이 겨울에 와가지고 짜증나가지고 키친이 싸게 팔길래 시켰습니다. 왜 진짜 너무 귀여워요. 이렇게 귀엽습니다. 저거 뜯으면 안 되는데 그냥 뜯어버렸어요. 왜 뜯는 거 아니에요. 얘는 작고 조그만 귀엽습니다. 닝닝이 공식 인형이에요. 처음 생긴. 이거는 제 친구 핑킹이가 덤으로 숨겨준 세비지 포카입니다. 진짜 너무 예뻐요.
Pump it, I pump it, I pump it up. Spice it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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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d up. Burn it up, simmer down, controller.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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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oll up. 내게 좀 더 가까이 해. 잠시 스르스르스르 널 가만히 안에 모든 걸 잊게 해. Run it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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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. Yeah, I feel it in my body. Whipping, whipping, 친절히 너를 감아내. 이제부터 난 내 모든 걸 다 알아내. The hating, 너 나는 나 눈치는 없거든.